안녕하십니까. 국가지정 격리병상 수간호사 나혜경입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인천광역시 의료원에서 감염관리 지침을 토대로 코로나십구 환자 관리의 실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국가지정 격리병상 개요입니다. 국가, 국가지정 격리병상은 총 일곱 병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월 십구일 국내 첫 번째 환자가 입원하여 이십 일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후 국내에서도 확진자가 산발적으로 발생하였습니다. 이때에는, 어, 해외, 특히 중국 여행력이나 방문력이 있으며 호흡기 증상이 있고 발열이 있는 경우 의사 환자로 분류되어 국가지정 음압치료 병상에 입원하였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월 이십이일까지 총 사십일 명의 의사 환자가 입원하였고, 어, 검사 결과를 살펴보면 결핵, 아데노바이러스, 피아이브이, 인플루엔자 A가 각 한 명씩 있었으며 알에스브이 두 명, 에이치엠브이 환자가 세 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머지 서른두 명은 호흡기 검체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국가지정 격리병상에는 총 육십이 명의 환자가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어, 이월 십칠일 대구에서 삼십일 번 환자가 발생하였고, 이월 이십이일에는 인천의료원에서는, 아, 인천의료원에 신천지 관련 확진 환자가 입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전국적으로, 어, 확진 환자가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격리병상 확보를 위해 이월 이십육일 전 병동 소산을 지시받아 사진과 같이 병동을 소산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일반 병실에 이동형 음압기를 설치하여 일 인 일 실 기준으로 육십팔 병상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이후에는 다인실에 이동형 음압기를 추가 설치하여 대량의 환자 발생 시 추가 병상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병동 소산이, 어, 병동 소산 이후 삼월 팔일 구로 콜센터의 집단 감염으로 인천에서도 열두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결핵 음압병실부터 시작하여 이동형 음압기가 설치된 일반 병동까지 총 일곱 개의 병동에서 현재까지 총 구십이 명의 확진 환자가 입원 치료를 받았으며 칠십팔 퍼센트인 칠십이 명의 확진자가 퇴원을 하셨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기준 현재 국가지정 격리병상 및 이동형 음압기가 설치된 이-, 병상에 입원 중인 환자는 스무 명입니다. 어, 표에서는 병동마다 입원, 퇴원 환자의 그 총원이 맞지 않는 것은 현재 환자가 감소하면서 병동 간에 이실 중이기 때문에 요걸 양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입원 생활입니다. 환자와 의료진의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하여 환, 음, 환자는 국가지정 격리병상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음압병실로 입실하게 됩니다. 이는 안전한 의료 환경을 위해 타 기관에서도 꼭 명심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입실 절차입니다. 입실 절차를 순서대로 나열해 보았습니다. 공항 검역소나 보건소에서 확진자 발생 시 연락이 옵니다. 병동에서는 병실의 음압 가동 여부를 확인하고 역학조사서를 받아 입원 접수를 합니다. 검역소나 보건소 직원의 이동 동선을 확인하여 입실 후 방역을 실시합니다. 확진자 입원 시 인천시청과의 대화창으로 환자 정보를 공유하고 이를 실시간으로 진행합니다. 사진은 실시간 대화창입니다. 예를 들어 동구 보건소에서 병상 배정 요청이 오면 역학조사서를 보내달라고 연락하고 역학조사서 확인 후 환자를 언제 누가 이송하는지 이송요원을 확인하고 픽업 시간을 확인하여 병동 연락처를 보내주고 도착 예정 시간을 확인하여 입실 시간을 전달합니다. 확진 환자가 음압병실에 입실하는 모습입니다. 음압병실에 입실하게 되면 복도와 전실에는 방마다 온도, 습도, 차압을 모니터링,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 근무 시마다 확인하여 간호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사진은 음압병실 내부의 모습입니다. 음압병실 천정에서 헤파 필터를 통해 외부 공기가 급기되고 환자 및 아, 환자 침대 머리맡 양옆 환기구를 통하여 배기된 공기는 헤파 필터를 거쳐 외부로 나가게 됩니다. 병실마다 모니터가 개별로 설치되어 있고 간호사실에서는 센트럴 모니터를 통해서 병실 환자의 vital sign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을 보시면 변기와 수전이 공지, 공중에 떠 있어 청소가 용이합니다. 또한 영상 전화기를 통하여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기도 합니다. 다음 사진은 전실입니다. 복도에서 병실로 들어가기 전 전실이라는 공간입니다. 전실에서는 검체를 포장하거나 검사 준비 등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고, 전실에는 무선 청진기와 블루투스 스피커, 구강검진 세트, 아이패드, 노트북, nursing cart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플라스틱 삼 단 카트를 nursing cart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제부터 노트북을 탑재한 nursing cart가 구비되어 음압병실 내에, 내에서 처방이나 진료, 간호 업무 등이 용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간호사는 환자가 입실하고 나면 입원 생활을 안내합니다. 퇴원 시까지 격리 치료의 필요성을 교육하고 격리실 내 씨씨티비 촬영을 설명한 후 동의서를 받습니다. 환자는 의료진 입실 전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합니다. 의료진이 입실하기 전 전실에서 노크를 하면 환자는 마스크를 착용하여 의료진의 안전을 도모합니다. 보호자 및 의료진과 전화나 영상, 영상통화 방법을 설명하고 감염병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안내합니다. 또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 동의를 하게 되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심리지원을 받을 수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음압병실 내에서 환자에게 받은 씨씨티비 동의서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입니다. 음, 어, 다음은 퇴원 절차입니다. 격리 해제 기준에 적합하며 임상 증상이 소실되면 퇴원을 진행합니다. 샤워실 앞에 깨끗한 포를 깔고 환자는 오염되지 않은 옷, 신발, 에이피 가운을 착용합니다. 개인 용품은 일회용 소독 티슈를 이용하여 닦은 후 비닐에 담아둡니다. 주변 환경에 접촉하지 않도록 설명 후 복도로 이동합니다. 복도 전실에서 발판, 발판에 신발을 소독하고 에이피 가운과 장갑을 간호사가 탈의해줍니다. 개인 용품은 비닐에 한 번 더 담아주고 퇴원 안내문, 어, 외래 예약 등을 설명합니다. 어, 퇴원 후 주의사항에 대한 안내문입니다. 어, 이거 아, 앞서서 김진실 간호사 선생님께서 발표하신 내용이라서 어, 시간 관계상 예, 패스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도 패스하겠습니다. 세 번째 검체 채취입니다. 입원 생활, 입원 기간 동안 삼 일에 한 번, 아, 삼 일에 한 번 또는 음성이 나온 경우라면 바로 다음 날 검체 채취를 시행합니다. 대부분의 환자의 경우 상기도, 하기도 검체를 채취하게 됩니다. 왼쪽 사진은 상기도 검체인 구인두와 비인두 검체를 채취하는 사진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지금의 코로나십구가 이름도 없이 우한폐렴이라고 불리던 때에 하기도 검체 채취를 하는 사진입니다. 초기에는 피에이피알을 착용하고 환자를 퍼큐전하여 객담을 받는 모습입니다. 이때는 코로나십구의 전파력을 몰랐었고 다행히 보호구는 고수준으로 착용하였으며, 어, 이 환자는, 어, 바이러스 배출량이 높았던 환자였습니다. 지금 보니까 굉장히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일부러 이 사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객담을 받는 과정에서 의료진이 안, 의료진 안전을 위하여 객담통을 전날 미리 주고 의료진이 없는 환경에서 객담을 미리 받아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체 채취와 포장 시 레벨 D 보호복, 속장갑, 겉장갑, 헤어캡, 고글, 엔구오 호흡구를 착용합니다. 환자가 여러 명일 경우 매 환자마다 라텍스 장갑과 에이피 가운을 교체합니다. 회진이나 혈압 체크, 배식 등 체액 노출 위험이 없는 행위 시 환자 간 겉장갑 위에 손위생만 실시하고 어, 혈액 채취나 검체 채취 등 체액 노출 위험이 있는 행위를 할 경우에 환자마다 라텍스 장갑과 에이피 가운을 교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검체 채취 후 검체 포장 방법입니다. 검체 채취 후 매 단계마다 천 피피엠 락스를 이용하여 분무합니다. 초기에는 장갑을 교체하고 검체를 포장한 후 장갑을 다시 교체해서 패스박스로 검체를 이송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지침이 변경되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겉장갑 위에 라텍스 장갑과 에이피 가운을 착용하고 검체 채취 후 손위생한 후 검체를 포장하고 라텍스 장갑과 에이피 가운을 제거하고 손위생 후 패스박스로 검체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이때 일 차 용기의 파손 시 감염 물질 흡수를 위해 종이 타월로 감싸고 검체를 지퍼백에 담은 후 내용물 수송 시 물리적 충돌 완화를 위해 에어캡으로 다시 한번 감쌉니다. 이 차 용기에 담은 후 삼 차 용기에 포장하여 검체를 이송합니다. 어, 씨티 검사 시 감염관리입니다. 모든 환자가 씨티를 촬영하지는 않지만 환자의 상태에 따라 씨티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씨티 검사 시 감염관리를 위한 준비사항입니다. 촬영 전 준비사항은 사전에 동선과 시간, 엘리베이터, 환자 이송 담당자, 출입객 관리에 관해, 어, 계획을 세웁니다. 환자는 새 환의로 갈아입고 외과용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이송 직원은 외과용 가운과 엔구오 호흡구, hair cap, face shield, 장갑을 착용하여 감염관리 지침을 준수합니다. 어, 씨티 검사 시 동선 관리입니다. 동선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관리과에 연락하여 엘리베이터를 통지하고 안내 데스크에서는 환자 방문, 환자 및 방문객을 통지합니다. 복도 전실 앞에는 음압카트 바퀴 소독을 위해 락스패드 두 장을 깔아둡니다. 병실에서는 새 환의로 갈아입은 환자가 외과용 마스크를 착용 후 음압카트에 탑승합니다. 락스패드를 지날 수 있게 음압카트를 이송합니다. 이때 운송 직원의 복장을 보면 surgical 가운과 엔구오 호흡구, face shield, 장갑을 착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층에서는 영상의학과 앞에서 차단벽을 내려서 환자 동선을 분리하, 차단하고 분리하게 됩니다. 통제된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여 씨티실로 이동합니다. 이송합니다. 이때 운송원의 보호자, 어, 보호복 착용을 확인해 보면 레벨 D에 고글 이중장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것은, 어, 이전 운송원의 어, 보호복 착유, 착의와 다른 모습인데요. 왜냐하면 그 첫 번째 확진 환자의 씨티를 찍던 날에는 모든 상황이 너무 불안했던 상황이라 환자 이송은 김진용 과장님이 직접 환자를 이송하였고 <laughs> 이때의 지침은 레벨 D와 고글, 앵고 마스, 호흡구를 착용하는 지침이었으나 지금은 오 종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네 번째, 직원 및 환경관리입니다. 직원관리는 아까 앞에서 감염관리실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원 중 환경관리입니다. 병동 준비실, 간호사실, 아, 간호사실은 일일 삼 회 일회용 소독 티슈로 표면 소독을 하고 천 피피엠 락스로 바닥을 청소합니다. 병실 내부 복도 바닥, 내부 복도 전실, 음압 병실 바닥, 병실 내 화장실, 제독실 바닥은 일일 일 회 천 피피엠 음, 락스를 이용하여 조무사 또는 간호사가 청소를 시행합니다. 격리의료 폐기물의 경우 삼분의 이가 차면 뚜껑을 덮기 전과 덮고 난 후 소독하여 지정된 장소에 보아, 보관합니다. 오염 세탁물은 와이백에 담아 고압증기 멸균 후 배출합니다. 퇴원 후 환경관리입니다. 병실 청소는 일회용 소독 티슈로 표면 소독을 하고 체크리스트 항목에 따라 병실 내 집기, 의료기구 등을 일회용 소독 티슈로 표면 소독합니다. 전실, 변, 병실, 화장실 순으로 전용 청소, 청소 도구를 이용하여 천 피피엠 락스를 이용하여 바닥 청소를 합니다. 지침에 따라 격리 의료 폐기물 및 오염 세탁물을 처리합니다. 어, 병실마다 준비된 밀대에 일회용 청소포를 이용하여 환경 소독을 하고 의료기기는 일회용 소독 티슈로 표면 소독을 하는 모습입니다. 표면 소독이 끝나면 자외선 소독기로 종말 소독을 시행합니다. 침대 우측에 있는 장비가 과산화 플라스마 소독기입니다. 이 장비의 경우 음압실, 아, 병실 내 음압을 가동 중지시키고 삼십 분에서 육십 분 동안 소독제 침착한 후에 두세 시간의 환기 후 신환 입실이 가능합니다. 일 번 환자가 퇴원하고 나서 병실의 종말 소독을 위해 배기구를 임시로 막고 소독하는 모습입니다. 음압 가동을 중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배기구만 막고 소독을 시도하였는데 음압 유지가 어려운 상태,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여 지금은 이동형 음압기가 설치된 일반 병실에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오염 세탁물 관리입니다. 외과용 가운과 엔구오 호흡구, hair cap, face shield, 니트릴 장갑을 착용한 공급실 직원이 멸균실로 들어갑니다. 와이백에 담긴 오염 세탁물을 고압증기 멸균 소독기에 넣습니다. 멸균이 끝난 오염 세탁물을 카트에 옮겨 담습니다. 보호구를 제거하고 전문 업체로 이송합니다. 네, 다음은 격리의료 폐기물입니다. 격리의료 폐기물 통에 삼분의 이가 차면 천 피피엠 락스로 폐기물통 내부를 소독하고 뚜껑을 덮은 후 표면을 다시 한번 소독합니다. 지정된 장, 어, 지정된 장소에 격리의료 폐기물을 보관하고 삼 일마다 전문 업체로 이송하게 됩니다. 어, 오늘이 코로나십구 대응 백일 일째 날입니다. 첫 번째 확진 환자가 입원한 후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코로나십구 대응 지침이 칠 다시 사 판까지 나왔고, 의료원 감염관리실에서도 지침이 계속 업데이트되어 일 점 사 버전까지 개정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입원 시 환자의 동선 분리, 동선을 분리하고 객담 채취 방법, 어, 보호복 수준 등의 병, 보호복 수준 등의 변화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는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근무하며 감염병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계속 변화되는 살아있는 감염병 대응 지침, 감염관리 지침이야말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도구라 생각됩니다. 인천광역시 의료원에서는 이천삼 년 사스를 시작으로 이천구 년부터 신종플루, 에볼라, 메르스 등을, 메르스 등 여러 감염병을 대응하던 경험과 지침을 바탕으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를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감염병의 위기가 닥칠지 모르지만 원칙과 지침을 잘 준수하고 훈련 및 교육을 통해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